오, 거품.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어떻게 먹어?
아니 위에 그게 없어서 그래. 더 찍을 거야.
어, 점프해요? 야, 이게 따개비야?
어?
이게 따개비야?
어, 따개비.
빨리 가시죠.
따개비는 뭐 저 언덕 쪽에.
오,
언덕 쪽에 있는 거 같아, 따개비. 예.
갑, 갑시다. 오! 오!
뭐예요?
거기서 보면 알가 들어가.
어디 있어요?
여기요. 노가리 두 개 보이죠?
보여요?
어, 잠깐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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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오, 쟤 뭐예요?
저기 저거 문어 문어. 오빠 손 밑에 저기.
응?
저기 저거 저거 빨판 있잖아요 밑에. 바닥에.
저기 문어예요?
어, 저 문어.
우와 우와 뭐야?
오.
문어 문어. 어.
나름 일로 와봐.
이거 봐 나름아.
어? 뭐야?
대박이야.
뭐야?
오, 야, 얘 공격할 것 같아, 지느러미로.
달팽이.
아, 소라게네 소라게. 소라게네 소라게.
어디? 얘가 소라게라고? 뭔 소리야?
어, 소라게.
뭔 소리 달팽인데.
달팽이야.
유튜브 각인데? 곱사보 가는 길 이러면서. <laughs>
방금 최근 거 봤어요.
찍을 것 같아요?
아, 봤어요? <laughs>
<laughs> 그, 지 나온 거?
네네.
Oh my god.
보는 거 봐.
Oh my god.
나 좋다.
오늘 지훈 씨랑 고은 씨 나오.
여기 다 온 거죠?
어, 영어 어려운데? 클린.
오늘 단어?
설명 누가 한 말이에요?
네?
누가 설명한 말이에요?
저요.
어, 지요.
아,
급히 보고 있었어. 여기서 알디까지 걸어갔다 다시 오래.
알디 갔다.
근데 여기서 두 번
아, 근데 알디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비 많이 와서. 알디 갔다 비 안 올 수도 있으니까.
누나 동전 있어?
아름이가 안 먹을 것 같아.
돈까스 먹을 때.
아, 좋지. 돈까스 살 거야?
돈까스 살까요? 일단 한번 고기 한번 같이 보고.
어, 마늘은?
버섯도 살까, 버섯?
마늘 사야 돼.
야, 야, 확실히 고기는 여기가 싸다. 진짜. 지희야, 확실히 고기는 여기가 싸.
삼겹살.
오.
이랑 돈까스.
야, 이거 이거 그거야. 좋은 부위. 이거.
부채살. 사실 몰라.
여기가 거기가 훨씬 더 좋아.
어.
닭고기.
뭐?
카레 어딨어?